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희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입니다. 오늘은 사십 편의 영상인데요. 지난 삼십 편에서 어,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제가 오래전에 집필했던 책, 어, 특별한 아이들, 특별한 부모, 모두가 다른 자녀, 모두가 다른 부모. 이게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집필한 책인데 여전히, 어, 새내기 엄마들, 또 젊은 엄마들에게는 많이 필요한 내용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 책을 중점적으로, 어, 쭉 이렇게 여러 독자님들과 함께 나누기로, 어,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이미 이 책은 제가 오래전에, 어, 출판한 책이어서 지금은 아마 시중에 없을 거예요. 근데 이런, 이런 책인데요. 특별한 아이들, 특별한 부모. 당신은 부모의 면허증과 아내와 남편을 위한 자격증을 갖고 계십니까? <laughs> 뭐 이런, 어, 부제를 달았고, 그 다음에 효과적인 가족관계 개선을 위한 성격, 행동유형 분석 체크리스트 뭐 이런 내용이 있는 책인데요. 아마 시중에서 사, 사기는 아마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오래전에, 어, 책이 다 이제 완판이 돼서 지금 새로 또 출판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어, 정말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싶은데 그 상, 짧은 상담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 어, 없는 그런 내용들이 이 책에, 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다르듯 자녀들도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어, 제가 책을 좀 읽을게요. 각기 다른 행동 유형과 타고난 기질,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만나느냐에 따라서 바람, 따라서 바람직하고 행복한 관계가 될 수도 있고 불행한 관계가 될 수도 있다. 마치 다른 성품을 지닌 친구와, 친구와, 어, 만나 우정을 나누듯 각기 다른 모습의 부모와 자녀가 만나 일생 동안 사랑의 관계로 발전시키는 것이 올바른 부모, 자녀의 관계이고, 어, 또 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정말, 어, 이렇게 필연적인 만남이죠. 어떤 선택적인 만남이라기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힘들고, 어, 항상 더 사랑으로 잘 키우고 싶은데 환경이 여의치 않아서, 어, 자기 생각과는 다르게 애들을 양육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데요. 예비 부모와 새내기 젊은 부모에게 드리는 저의 첫 번째 편지가 되겠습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잉태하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훌륭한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양육하고 상호 관계할 것인가에 대해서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한다. 더구나 자녀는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는 부모의 축복 속에서 태어나서 사랑받고 교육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자녀를 갖고자 하는 젊은 부부, 어, 또는 젊은 부모, 예비 부모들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인간이 살아가면서 맺게 되는 어떤 관계보다도 정말 중요한 의미를 지닌 혈연적인 만남이자 선택의 여지가 없는 숙명적 만남이기 때문에 어, 좋은 아버지와 좋은 어머니가 되는 일 역시 아기를 낳는 것만큼 중요하고 바람직한 자녀 양육을 위한 준비 또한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잉태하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제가 그냥 책을 쭉 읽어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훌륭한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하고, 더구나 자녀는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는 부모의 축복 속에서 태어나서 사랑받고 교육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자녀를 갖고자 하는 젊은 부부들은 자녀를 가지는 것에 대한 의미를 제대로 이해해야 한다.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한 개인에서 벗어나서 하나로 융해되고 성장해가는 과정이고, 더 나아가 자녀가 태어나면 부부로서 부모로서 함께 가족이 성장하는 과정이다. 가족이 성장하는 모습은 각기 다르지만 결혼은 부부의 성품과 인격을 다듬는 순화 과정이다. 그리고 부모는 자녀에게 있어 최초의 교사이고 가정은 최초의 사회이기 때문에 자녀를 위해 전문적인 부모 교육이 아, 필요하다. 어, 제가 이 책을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썼는데요. 어, 대학교 교재, 대학생들, 대학원생들 교재로 쓴 건 아니고 그, 그 대중들을 위해서, 어, 자녀를 양육하는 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어, 쓴 책입니다. 그, 이 가장 기본이면서도 또 결혼을 하는, 어, 새로운 젊은 부부들은, 어, 이러한 내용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젊은 부모를 혹은 예비 부모를 위한 쉽게 이렇게 제가 주제를 달았고요. 대부분의 사람은 이미 부모가 되어 있거나 미래의 부모가 됩니다. 이렇게 삶의 대부분을 부모로 보내는 만큼 부모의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한 훈련이 꼭 필요한데 우리는 그런 연습과 훈련이 없이 부모가 되기 때문에 어렵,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는 없지만 올바른 교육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또 올, 올바른 부모 역할과, 어, 자녀 양육 방법을 잘 몰라서 혹은 무지에 의해서, 어, 시행착오를 겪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는 자녀의 타고난 성품을, 네, 타고난 성품을 제대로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 제대로 파악해서 가장 효과적이고 알맞은 방법으로 성장을 지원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자녀를 사랑하고 이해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부모의 자세이겠죠. 아마추어 부모가 되기보다 전문가 부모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부모도 자녀와 함께, 아, 부부와 함께 아, 성장을 하여 부모 역할을 잘 할 때에 자녀가 잘 아, 양육되고 성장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녀를 이해하는 데서 출발을 합니다. 예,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 부, 어, 부모가 없죠. 어? 어, 근데 우리는 사랑으로 키우는데 아이들은 상처받는다고 생각할 때가 더 많, 많겠죠. 어, 자녀를, 자녀 양육은 자녀를 올바로 이해하는 데서 시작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십계명 중에 첫 번째는요, 자녀가 독립된 인격체라는 거죠. 간단히 말씀드리면 심리학자 아들러라는 학자는 일 년 정도면, 생후 일 년 정도면 인생관이 형성된다고 했고요. 어머니와의 관계가 한 인간의 장래를 결정한다고 말했어요. 하면 다 해줄게, 뭐뭐 하면 다 해주고 어, 하는 그런 매수형의 부모, 그리고 제발 부탁한다, 어, 엄마가 너한테 제발 부탁한다, 이렇게 애원형의 부모, 너 이렇게 하면 혼날 거야, 어, 음, 이런 위협형의 부모, 그리고 심지어는 매질하는 어, 학대형의 부모는 아마추어 부모라고 할 수 있겠죠. 자녀는 부모의 사랑을 먹고 부모의 사랑에 의해 성장한다. 자녀는 독립된 인격체이지 부모의 소유물이나 종속물이 아니다. 이거 다 우리가 아는 내용이죠. 두 번째는 인내와 일관성은 부모도 성장하게 한다. 자녀의 생각을 존중해주고 감정을 어, 자유롭게 표현하도록 하되 일관성 있는 태도와 지속적으로 인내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태도는 어, 성장해서 연애할 때나 어, 그 자녀가 이제 결혼했을 때 자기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성인으로 어, 성장을 할 수가 있겠죠. 아, 정말 이렇게 책에 써진 대로 우리가 양육을 할 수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거 쉽지 않아요. 어, 그래도 우리가 이런 내용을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있으면 어, 자녀를 양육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게 젊은 부모, 아니 뭐 우리 다 해당이죠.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부모들에게 최소한 이 열 가지, 제, 저는 말씀드린 것이 이 열 가지는 우리가 이해하고, 어, 적용을 해서 양육을 하면 좋겠다라는 어, 것을 지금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약속이나 규율의 의미를 알게 한다. 자녀 교육은 규율과 자율의 조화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유를 최대한 허용하되 필요한 규율을 알게 한다. 그러니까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분명히 알려주는 거죠.
물론 규율을 어겼을 때 감당해야 하는 책임과 벌의 의미도 아이들이 알아야 되겠죠. 내가 왜 벌을 받는 거지? 왜 엄마가 화가 난 거지? 왜 내가 야단을 맞지? 이거 내용을 모르고 야단 맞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왜 엄마가 야단치는지, 왜 너가 어, 이렇게 엄마에게 꾸중을 들어야 하는지 이유를 꼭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부모님들이 그냥 자기 감정적으로 할 때가 많습니다. 저 역시 그랬었고요. 그러나 벌을 줄 때에도 체벌이겠죠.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때때로 필요하기 때문에 체벌을 줄 때도 부모의 사랑이 자녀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감정적으로 체벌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용서의 개념도, 용서의 개념도 올바르게 알려주고, 그리고 부모가 올바르게 아, 규칙을 세우고 또 자녀가 그 규칙을 잘 따른다면 어, 자녀는 바람직하게 어, 잘 성장할 수 있다. 아무리 작은 약속이라도 지키게 하고 부모가 먼저 지켜야 되겠죠. 네, 규율은 엄하되 허용과 함께 실시해야 한다. 아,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모범을 보이라. 이건 다 아는 얘기잖아요. 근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말로 하는 교육, 자녀에게 지나, 지시나 요구만 하는 교육은 실패하기 쉽다. 가장 확실한 자녀 교육은 부모 스스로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무조건 뭐뭐 해라. 뭐뭐 했니? 그렇게 하면 안 돼. 너는 왜 그 모양이야? 너 때문에 뭐 이런 거. 아, 이건 유메시지잖아요. 아, 인간관계에서 유메시지는 그렇게 바람직하지가 않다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특히 자녀와 부모관계, 부부관계에서도 유메시지보다는 아이메시지를 많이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건 유메시지가 뭔지 아이메시지가 뭔지 지금 오늘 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너 왜 그랬어? 이거는 유메시지예요. 그러니까 너가 핵심이 돼 있잖아요. 엄마는 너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몹시 화가 나. 너가 이렇게 할 때 엄마는 참을 수가 없어. 이렇게 나의 감정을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나 메시지라고도 하고 I 메시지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되면 아이들이 아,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엄마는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는 이렇게 행동하는 것보다는 엄마가 조금이라도 어, 기분 나쁘지 않는 행동을 해야 되겠구나. 이 메시지가 전달이 되는데, 너 왜 그랬어? 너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응? 너가 그렇게 하니까 친구들이 널 싫어하는 거야. 뭐 이런 등등. 그리고 내가 도대체 너를 왜 낳는지 모르겠어. 이건 진짜 험, 험한 말이 되는 거죠. 아이들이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이런 말은. 이런 말들은 다 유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아이 메시지는 너가 이렇게 우울하게 앉아 있으니까 엄마 마음도 우울해져. 뭐 무슨 일이 있었어? 어.
엄마는 나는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이러이러한 감정이 들어. 이게 이제 나 메시지, I 메시지. 그러니까 가능하면 you 메시지보다는 I 메시지를 사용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 그죠? 다른 영상에서 또 요 I 메시지와 you 메시지만 포커스해서 말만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라는 주제로 아마 어, 말씀을 드렸던 것이 있을 거예요. 어, 지금 삼십구 편, 사십 편째 찍고 있으니까 일 편부터 쭉 보시면 나와 타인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자녀의, 그 다음에 이제, 어, 예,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부모가 먼저 행동을 하라, 모범을 보이라 이런 얘기고요. 이제 자녀들은 부모가 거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자녀에게 사랑의 확신을 심어주라는 거죠. 예. 제가 지난 삼십구 편 영상에서 제가 끝판에 이렇게 본의 아니게 눈물을 보였는데, 그 저희 어머니, 친정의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한 몇, 이 주 전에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해 그 말을 하면서 제가 어머니 생각에 조금 눈물을 흘렸던, 어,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사랑의 확신을 심어준 자녀들은 절대로 부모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어, 가출도 안 하고요. 어, 나쁜 길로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왜 없겠어요? 근데 그 사랑이 확신에 심어지지가 않고 자녀들이 봤을 때 부모답지 않은 행동을 했을 때 이 아이들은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상처를 받게 된다는 거죠. 얼마 전에 부부의 세계라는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제가 또 리뷰를 올린 게 있는 한 서너 개 올렸는데요. 거기서도 준영이라는 아이의 포커스를 맞춰서 제가 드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혼한 부모님들의 그 자녀들의 세계라는 주제와 하여튼 그 자녀의 입장에서, 어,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어머니는 자녀의 팔십 퍼센트를 만든다. 인류 역사상 위대한 인물 한결같이 어머니가 나를 이렇게 만드셨다고 말하죠. 그래서 나폴레옹도 그러했고 링컨과 아인슈타인, 케네디, 이율곡, 한석봉 그리고 맹자도 그러하였다. 자녀는 어머니에게서 태어났고 또 어머니의 사랑과 훈육으로 인격을 형성하여 한 인간으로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자녀 교육은 부모 모두의 책임이고 자녀는 부모 모두의 영향을 받게 되고, 그러나 어머니는 자녀의 기초 인성을 형성하는 데 절대적인 영향을 준다. 이 시대에는 자녀를 아, 공주나 왕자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아, 부모로서 어, 바람직한 어, 인성을 가진 어, 사회인으로 성장시키는 어, 그러한 자녀 양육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 되겠고요.
자녀의 개성이나 기질이나 재능에 따라서 가정을 최초의 교실로, 최초의 사회로 생각하는 어, 그런 어, 자녀 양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곱 번째입니다. 문제의 부모가 반드시 문제 부분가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죠. 어, 자녀의 성장 과정에 있어서 부모가 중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밖에도 유전적, 그 다음에 기질적 특성, 신체적 요소, 그리고 가정환경, 형제, 자매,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뭐 선생님도 굉장히 중요하겠고, 의미 있는 타인이 누구냐, 친구도 중요하겠고, 이런 것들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많기 때문에 꼭 문제 행동을 하는 아이들이 부모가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 문제 양육을 한 것도 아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것은 문제로, 문제를 문제로 볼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서로가 인간관계에서 서로의 이해 부족, 어, 그리고 자녀의 타고난 기질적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고, 그래도 부모의 역할은 중요하기 때문에 부모가 자녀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때 자녀들은 부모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찾거나 나쁜 친구들을 사귀게 되고 부모 스스로는 아무 문제 없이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자녀를 이해하고 자녀와의 관계를 올바로 풀어가지 못한다면 자녀의 올바른 성장을 우리가 기대할 수 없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이제 여덟 번째는요, 긍정적인 자녀로 키운다. 자녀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영원히 나의 자녀가 되는데 때로는 자녀에게 실망할 때도 있고 배신감을 느낄 때도 있고 분노를 아, 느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조건 야단치거나 질책하면 자녀는 오히려 부모에게 적개심과 공포심을 갖게 되고 좌절하고, 이 때문에 긍정적인 자아를 형성하기가 매우 어렵고 어, 성격 형성에도 어, 바람직하지 못한 영향을 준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먼저 자녀에게 올바르게 대하고 자녀가 긍정적으로 자랄 수 있도록, 이 점은 부모 교육에 있어서 가장, 자녀 양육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는요, 신앙을 가진 부모인데요. 신앙을 가진 부모는 자녀를 지혜롭게 양육하는 그런 부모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신앙을 가진 부모는 절대자 앞에서 자신을 반성하고 살기 때문에 진실된 삶을 살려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이려고 노력을 하지요. 오늘 어, 이렇게 젊은 부모들 또 자녀 양육 때문에 힘들어하는 어, 그런 부모들을 위해서 어, 제가 오래전에 썼던 책을 중심으로 이렇게 읽어드렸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사십일 편에서도 이 책의 연장으로 여러분들한테 계속 이것을 어, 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사십일 편에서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